어, 짬 왔어?
Yeah.
어, 졸리 어다오. 졸리 뜨뜨?
Em tới chơi một.
내가 영어는 잘 모르는데 베트남 몰라요. 이게 졸리 late.
Yeah, later.
아, 아, 엠 냐냐.
Come later. Ba khỏe ba?
어?
Nói you ba.
How are you? 오케이. 와요, 오늘 대박이네. 메이크업이 good인가 원래 대박인가 잘 모르겠네. 그래요. 오, 저 섹시 섹시 입었네. 아, 오, body good. Korea man meet 있어? Korea man.
No, the first time.
오빠 first time?
Yeah, the first time.
잠깐만. 아, 오빠 girlfriend 깨나이마.
<laughs> No, 오빠, 오빠, 오빠 many girl.
가이 가 3명 있어. 강아지 2개. No many girl no. 오빠 only đẹp trai 마.
Yeah, đẹp trai, đẹp trai many girl. 오빠 đẹp trai, 오빠 many girl.
You like style? 어?
Yeah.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그러면 번호를 먼저, 야, 번호 우리 그때 번호 안 줬잖아.
<laughs>
번호. 하여튼 이거는 뭐 번호만 달라면 늦어요. 핸드폰을 바꾸든지 해야 돼. 핸드폰 좀 도와주십시오. <laughs> 왔어? 어, 안녕.
À, Jolie, Jolie, Jolie.
어, 앉아, 앉아, 저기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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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아, 저기.
Oh.
어떻게 많이 타고 왔어? 오, 세마에 너는 역시 섹시구나.
<laughs> She lady.
아, 아니 오늘 오면 같이 게임 재밌는 게임 하자. 게임. 예요? 잠깐만 졸리야. 알았지? 그래. 아니야, 아니야. 네, 바람돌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는 졸리고요. 저번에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졸리입니다. 졸리고 25 짬. 오, 맵다이네. 26, 한 살 더 많고요. 짬이라고 합니다. 짬. 요즘에 이제 호강을 합니다. 제가 여자들이 많아가지고 지금 오늘은 뭐 재밌는 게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나를 위한 게임입니다. 나를 위한. 빼빼로. 오빠 쌤쌤 아니야. 이거 오빠 no 쌤쌤. 이거 쌤? No 쌤쌤. 이거 아니야.
Oh, xem xem.
이거 no 쌤쌤. 초코칩, 초코칩. 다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의 게임은 다들 아시죠? 이거 빼고. 왜 넣는 건 없지? 빼면은 안 좋은데 마음이. 넣어야 되는 거 아니냐? 오, 예쁘게 하고 왔네. 졸리야.
Ba 안녕.
아니야, 아니지? 짬도 알고. 아니야, 오늘 혼나의 게임. 오, 이거 이렇게 오빠랑.
오빠 같이 먹어.
어? 그러지, 오빠랑 같이 먹어. 다 오빠랑 먹어야 돼. 오빠 먼저 빼. 먹어. 안 돼요. 안 돼, 안 돼. 이거 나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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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안 돼, 안 돼.
Mở tay ra.
어.
Your hand.
아, 오케이, 오케이. 얀얀, 오빠 성격 급해. 얀얀. 세 개 나오네. 지가 여기 다 담았네. 오케이. 졸리. 야, 진짜. 야.
Ok.
예. 자, 짬. 잘하네.
Yeah. À, đúng rồi đó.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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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Ngang thôi.
아, 오케이, 오케이.
Bóc ra.
우와, 우와. Oh my God.
Đó, bóc ra luôn.
저, 어이.
Đó rồi đấy, chưa đi, chưa đi.
똥문이네. 야, 너 이거 연습하고 왔냐? 어, 졸리해, 졸리.
Nhanh nhanh nhanh.
졸리.
Gì?
오, 저리. 이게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
Ô. Rồi, ok. Ngon lành cành đào.
저, 와우.
Cái ba nè.
짬 조심. 네네네네네. 필요 없어. 여기서 뜨뜨다 천천히란 말이다. 오빠 천천히 싫어. 빨리빨리 막아야지. 괜찮아.
À.
빨리. 아니, 아니.
Hình phạt của mình.
Yes, yes. 드디어 들어와.
Ok.
자, 자. 그만. 냠냠냠냠 먹어야 돼. 자, 깨나. 뭐 카이밥은 냠냠.
Nè, một.
코 수술 안 했지?
Nè, nè.
자.
Hai, ba.
야, 한 명 했어, 한 명 했어. 다시, 다시 천천히 빨리. 야, 너 오빠 키스 안 했어.
키스 어떡해.
조심. 나 오빠 만졌어. Yes. Choice and choice.
Bánh kìa.
아, 걔네요. 나를 많이 좋아해. 이리 와. 어?
Liếm hết luôn, liếm hai đầu luôn.
아, 저. 남문이 열렸습니다.
Một, hai, ba.
하이바. 얘는 안 달았네. 아이, 이렇게 이렇게 위로, 위로. 자, 밑에 안 돼. 밑에 위로 가야 돼. 이해.
Chết rồi.
đúng rồi, đúng rồi.
Rớt đó là vậy.
야, 하지 마. 예, 짬, 짬. 여기 돼, 여기, 여기 깨나이.
À.
용냐우 돼. 조심. 뽀뽀하고 싶어? 저희 아니네. 아, <laughs> 짝짝이. 아, 저 할아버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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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좀 빨리 나.
Rồi, chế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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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ết. Mở rồi, mở.
냠냠.
Ừ.
아니. 야, 이거 어떻게 거기 먹어, 오빠? 아우. 야, 이거 내가 안 하면 안 되냐? 야, 빨리 와.
1, 2, 3.
어디다 보내? 됐어, 이리 와. 조심하고. 이거 좋네. 이거 게임. 야, 가슴이 되는 거야. 야.
오빠야?
Mà sợ đúng không?
나야?
Ai, ôm anh Đồng.
Stop, stop, stop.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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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짬. 자, 자, 빨리 나. 이리 와, 이제. 이리 와, 이 자식아, 너 이리 와. M strong 맞지?
Em yếu.
자, 이리 와, come here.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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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Ơi, cái mông kìa.
야, 너는 입을 벌리고 오냐?
Cái mông một cái.
내가 얼굴이 빨개져.
Ok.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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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Anh.
죽을 때가 돼갖고 눈이 안 돼요. 아, 진짜 내가 나 이런 거 정말 운동하는 거 싫어하는데 운동해야 되겠네. 너 strong 알지? 아니야, 걱정하지 마. 너 멋있. 뭐? 저 오빠가 이렇게 힘들어요. 자, 오늘 뭐 행복한 게임을 했습니다. 괜찮아?
Sexy, sexy.
좋아. 먹을래? 통역이 안 먹은대, 안 먹은대.
Ăn không muốn ăn không?
야, 졸리야, 너는 해. 야, 이거 오빠 해줄게. 아니, 아니. 오늘 그냥 게임을 했는데요. 제가 혼자 너무 오래 있다 보니까 좀 미쳐간 것 같습니다. 이런 재미로 사는 거 아닙니까? 졸리랑 짬이랑 우리 안이랑 이렇게 재밌게 노는 게임 했는데 재밌지? 괜찮아? 재밌어 맞지? 재밌어 맞지?
오빠 많이 좋아해.
아, 오빠는 좋지. 해피만. 재밌는 게임 한 거니까 이상하게 바라보지 마시고 또 새로운 친구들도 많이 나올 거예요. 지금 저기 반대편에 또 어떤 아가씨가 앉아있어요. 구경만 하고 있어요. 안녕, 신짜오. 저희는 더 예쁩니다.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 진짜 행복합니다. 바이바이. 아이고, 가슴을 야, 너는 가슴으로 하냐? 한국 스타일 안 해야 돼. 그냥 이렇게. <laughs> 속았어, 속았어.